안녕하세요. 건강 읽어주는 유쌤입니다. 네, 전직 교사, 현직 건강 전문가가 알려주는 건강 디톡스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께서는 우리가 먹는 것이 곧 우리 자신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음식이 곧 약이고요. 약이 곧 음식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도 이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질환이 생긴 것도 음식에서 시작이 되죠. 그래서 그 음식을 잘 먹으면 또 그게 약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 약효식품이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을까요? 100% 약효식품으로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것이 바로 우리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다라고 김동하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이 김동하 박사님의 강의에 굉장히 존중하고 굉장히 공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의학의 문제점도 저는 늘 고민하고 있었던 그런 파트인데요. 강력한 식이요법과 적절한 영양소로 항산화하는 것과 그리고 디톡스하는 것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약처럼 효과가 있는 식품을 약효식품이라고 하는데 이걸 잘 활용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고요. 자, 100% 자연 유래 물질이어야 약효식품이라고 한다. 그런데 PM은 100% 자연 유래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연 치유력을 높일 수 있는 약효식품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제가 김동하 박사님의 말씀에 좀 이렇게 뒷받침이 될 수 있는 것을 좀 연구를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약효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첨가물이 배제되어 있어야 되고요. 원산지가 투명해야 되고요. 영양의 보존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PM은 갖추었더라고요. 하나는 할랄이라고 하는 인증인데요. 이슬람 율법에서 허용하는 인증인데 여기에 합성 감미료와 착색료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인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산지 투명성인데요. 유대교 율법에 따른 이 코셔라고 하는 인증은요. 원산지가 투명해야 되고요. 가공 전반의 공정도 아주 면밀하게 검증을 해야 돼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증 기관입니다. 그리고 영양의 보존은 NTC가 있죠. 영양소를 필요한 때 필요한 곳으로 몸의 안팎에서 세포 수준까지 정확하게 전달하는 그런 영양소 전달 개념이죠. 네, 이 NTC를 위해서 90여 가지의 특허를 발언을 이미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운동선수들이 경기 중에 이 제품을 먹고 성과를 내는데요. 그게 바로 클린 리스트라고 하는 인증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호르몬 전구체, 각성제, 그리고 스테로이드가 미함유되어 있습니다. 어떠세요? 네, 100% 자연 유래물질 약효식품 맞죠? 그래서 저는 제가 제 몸을 가지고 1년 정도 임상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를 치료한 것이 바로 이 PM이 약효식품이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염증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염증이 많았는데 또 병원을 안 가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염증을 달고 살았죠. 그런데 이 제품을 먹고 3.7에서 0.3으로 수치가 개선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장 개선입니다. 저는 변비가 굉장히 심한 사람이었는데 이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수치 검사를 해봤더니 미생물의 종수가 나쁨에서 좋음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비타민 B가 부족해서 생기는 적혈구 미성숙이 있었습니다. 저는 비타민 B가 유전적으로 대사율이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숙명적인 그런 질환이었겠죠. 그래서 적혈구 미성숙이 걸렸는데 이때 알약으로 한 3개월 처방을 받았지만 수치 개선 도움 못 받았고요. 이 액티바이즈로 좀 메가로 먹고 수치 개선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항산화 능력을 한번 검사를 해봤더니 만점이 나왔어요. 이 항산화 능력은 뭐냐면 우리 활성산소가 많으면 돌연사가 올 수 있다라고 하시죠. 그런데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능력이에요. 그게 만점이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모든 그런 수치들이 좋아지니까 바로 NK 세포 활성도 검사를 했더니 3560이 나왔습니다. 이게 보통 500 이상이면은 정상이다 해서 이제 건강한 남성의 경우 800 정도가 나오는데 우리 암 환자의 경우가 너무 안타깝게 40에서 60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은 NK세포 활성도를 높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시죠. 네, 저는 이렇게 3560이 나왔습니다. 자, 자연 치유력에 대한 확신. 저는 디톡스로 귀결이 되었습니다. 질병의 원인은 딱 두 가지, 바로 영양의 결핍과 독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독소가 가장 큰데요. 이게 바로 복잡한 우리 세포예요. 세포는 좋아하는 것이 영양, 산소, 물이에요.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요, 독소입니다. 자, 이 약보다 디톡스라는 책에서 보면은 모든 질환의 근본 원인을 독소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외부 유입 독소, 내부 발생 독소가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각종 질환에 걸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 원인인 독소를 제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독소를 제거했을 때 세포가 재생이 되고 신진대사가 정상화되면서 면역 기능이 증가하게 됩니다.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것이죠. 자, 이 디톡스 내 몸을 살린다 해서 보면은 우리가 지방 속에 아주 겹겹이 쌓여있는 그런 독소, 이 독소는 모든 장기가 동시에 시너지를 내지 않으면 절대 절대 배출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을 강력하고 정확한 해독 모드로 바꿔야만이 바로 해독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오로지 영양밖에 없다는 거죠. 전에는 우리가 금식을 해서 이 독소를 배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활성산소도 많이 생기고 세포 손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우리 몸의 신체적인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영양이 만약에 80%가 채워졌다면 독소는 20%라고 합니다. 독소가 80%라고 하면 영양이 없는 거죠. 20%밖에요. 그래서 세포의 영양으로 100%가 채워진다면 독소 유입이 안 된다라고 우리 김동하 박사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디톡을 한다는 것 조금 겁나고 힘들고 그렇죠. 하지만 우리 이 영양을 이 우리 제품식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처음 하시는 분들이 몸의 변화를 처음 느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3일, 4일 비우기를 5일, 7일 비우기로 가져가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런 디톡스 방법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